안녕하세요. 플라잉 워십의 신태호 목사입니다. 오늘도 함께 예배를 드리는 모든 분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베드로전서 이 장 십팔 절에서 이십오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사환들아, 범사에 두려워함으로 주인들에게 순종하되 선하고 관용하는 자들에게만 아니라 또한 까다로운 자들에게도 그리하라. 부당하게 고난을 받아도 하나님을 생각함으로 슬픔을 참으면 이는 아름다우나 죄가 있어 매를 맞고 참으면 무슨 칭찬이 있으리요. 그러나 선을 행함으로 고난을 받고 참으면 이는 하나님 앞에 아름다우니라. 이를 위하여 너희가 부르심을 받았으니 그리스도도 너희를 위하여 고난을 받으사 너희에게 본을 끼쳐 그 자취를 따라오게 하려 하셨느니라. 그는 죄를 범하지 아니하시고 그 입에 거짓도 없으시며 욕을 당하시되 맞대어 욕하지 아니하시고 고난을 당하시되 위협하지 아니하시고 오직 공의로 심판하시는 이에게 부탁하시며 친히 나무에 달려 그 몸으로 우리 죄를 담당하셨으니 이는 우리로 죄에 대하여 죽고 의에 대하여 살게 하려 하심이라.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너희는 나음을 얻었나니 너희가 전에는 양과 같이 길을 잃었더니 이제는 너희 영혼의 목자와 감독 되신 이에게 돌아왔느니라. 아멘. 여러분, 우리가 사회생활이던 어떤 이제 공동체 생활이던 이런 생활들을 하면서 수많은 사람들과 관계를 맺어가면서 우리는 살아가고 있습니다. 근데 이러한 관계를 맺는 그런 관계 속에서 다양한 사람들이 또 다양한 어려움들을 그 관계 속에서 어, 맞닥뜨리게 됩니다. 어, 제가 예전에 이제 대학생 때, 처음에 이제 신입생이 돼서 이제 저학년이죠. 일, 이 학년 때, 대학교 일, 이 학년 때는요, 이제 선배들을 보기가 정말 하늘과 같이 보였어요. 정말 까마득한 선배처럼 보였어요. 그래서 선배의 말 한마디 한마디에 그냥 무조건적으로 토달지 않고 순종하는, 복종하는 그런 문화가 계속 이어지고 있었어요. 그 어떻게 보면 그 남자들 세계에서 흔히 유행하고 있는 그 군대 문화 같은 것들이 대학교 안에서도 어, 이렇게 존재하고 있었던 거예요. 그러다가 이제 시간이 지나서 이제 제가 이제 고학년이 되고 이제 새로운 신입생들이 들어왔을 때, 그때는요, 세대가 어, 이렇게 제가 생각했던 저희 때와는 너무나도 다른 모습이었어요. 그래서 그때 마, 이제 많은 후배들에게 많이 들었던 이제 단어 중에 하나가 왜요라는 거였어요. 왜요? 그러니까 예전에 제가 신입생 때였을 때는 선배들이 뭐뭐 해야 된다라고 말을 했을 때 네, 알겠습니다라는 대답이 바로 나왔어요. 그런데 제가 고학년이 되고 제가 선배가 되고 또 이제 신입생들에게 야, 우리 이거 하자, 이거 해야 돼 라고 말을 했을 때 신입생들은요, 왜요? 라는 질문부터 했어요.
왜 그러냐면 그 신입생 입장에서는 이해가 안 되는 거죠. 그러니까 이해가, 이해를 하기 싫은 것보다 내가 이 일을, 이 미션을, 이것을 왜 해야 되는지에 대한 이제 호기심, 궁금증들이 생겼다라는 거예요. 근데 저 같은 경우에도 저희가 이제 저학년이었을 때, 신입생이나 일, 이학년이었을 때는요, 선배가 시켰을 때 왜요라는 생각을 해보지를 못했어요. 아, 저거는 당연히 해야 되는 거구나 라고 생각을 했고, 그 어떤 선배가 가지고 있는 그 권위를 좀 어떻게 보면 자연스럽게 존중하고 있었던 것 같기도 해요. 좋게 말하면 그거죠. 근데 그 문화가 그러다 보니까 선배들이 말 한마디 하면은 거기에 대해서 네, 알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라고만 반응을 했던 거죠. 근데 이제 세대가 바뀌게 되면서 어떠한 일을 할 때도요, 이해를 하고 해야 된다는 거죠. 내가 이 일을 왜 해야 되는 것인가에 대한 부분에 대한 결론을 스스로가 찾고 나서 움직이게 되는 그런 세대가 이제 생겨나게 된 거예요. 오늘날은요, 이제 이 부분이 거의 정착이 된 것 같아요. 요즘 엠지 세대라고 부르죠. 그 사람들에게 어떠한 일을, 그 이제 아이들에게 또는 그 청년들이나 뭐 청소년들에게 일을 부탁을 하거나 어떤 일을 하자고 했을 때는요, 그 일을 해야 되는 이유, 그리고 이 일의 목적에 대한 부분들을 충분히 설명을 해줘야 돼요. 납득을 시켜야 돼요. 그렇지 않으면요, 그 사람들은요, 뭐 어떤 일을 하게 될 때, 그게 이제 한 공동체 안에서도 마찬가지예요. 회사 생활이나 뭐 교회 안에서나 어떤 가정 안에서나 이 일을 하자고 했을 때, 이 일을 해야 되는 것에 대한 어떻게 보면 그 확실한, 자기 스스로가 느끼기에 확실한 어떤 납득이 돼야지 이 일을 함께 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어떻게 보면 이런 문화들이 이미 이제 사회 전반적으로 퍼져나갔는데, 좋게 말하면 매우 합리적이면서도 매우 이성적인 그런 사회로 변화됐다고 볼 수가 있어요. 과거에는 좀 이렇게 무식하게 막 사장이나 뭐 선배가 밀어붙이면 무조건 해야 되는 그런 문화였다면, 이제는 조금 더 말이 통하는 사회가 돼버린 거죠. 근데 이런 모습 속에서요, 단점이 하나 존재해요. 단점이. 그게 뭐냐면, 물론 이제 각 개인의 어떤 의견을 존중해주는 사회예요. 그리고 각각 개인의 어떤 사생활도 존중해주고 그들의 생각 또한 존중해주는 그런 사회가 돼버렸지만, 이 안에서 생겨나는 단점이 하나 있다라는 거예요. 그게 뭐냐면 바로 권위의 권위. 권위가 사라지게 됐다라는 거예요. 그럼 저는 이 권위를 막 내가 취해야 된다, 내가 나이가 먹었으니까, 내가 사장이니까, 내가 어느 공동체의 대표니까 나는 권위를 찾아야 된다, 이런 얘기를 하는 것이 아닙니다. 권위라는 것은요, 내가 찾고 싶어서 찾아지는 것도 아니고 내가 세우고 세우려고 노력을 해서 세워지는 것도 아니에요. 이 권위는 누군가로부터 세움을 받는 거예요. 누군가로부터요.
그런데 이 권위가 오늘날에 많이 이렇게 사라져 가고 있는 그런 모습들을 볼 수가 있어요. 가끔씩이요. 음, 우리가 뭐 회사 생활 한다든지 어떤 공동체 안에서 생활할 때요. 우리 이제 뭐 선배나 아니면 뭐 선임이나 뭐 상사나 이 사람들에 대한 음, 어떤 권위를 인정하기 싫어하는 그런 어떤 욕구들이 우리 안에 그냥 자연스럽게 생겨나는 것 같아요. 그러다 보면 물론 이제 그 사람과의 친분에 의해서 권위는 쉽게 세워질 수는 있지만 친분이 이루어지지 않는 상태에서 일, 일관계로 만났을 때 권위를 상대방에게 부여한다는 것은요, 매우 어려운 사회가 돼버렸다라는 거예요. 근데 이 권위에 대해서 오늘 본문 말씀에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는 부분이 있어요. 근데 오늘 본문뿐만 아니라 음, 성경 전반적인 부분에서도 이야기를 하는 부분이 뭐냐면 권위나, 권위라는 것, 이 세상에 주어진 이 권위라는 것은 어디로부터 왔다고 이야기를 합니까? 하나님으로부터 왔다고 합니다. 모든 권위가 하나님으로부터 왔대요. 그러니까 모든 권위가 하나님으로부터 왔으니까 특히 이제 믿는 우리 크리스찬들은 내가 속해져 있는 그 공동체 안에서 권위를 받은, 임명받은, 부여받은, 하나님으로부터 부여받은 그 누군가를요, 우린 존중해야 된다라는 거예요. 근데 그 이야기를 오늘 본문에서도 베드로 사도가 하고 있는 것입니다. 또 오늘 이런 표현을 씁니다. 이제 사환들에 대해서 먼저 이야기를 하게 되는데 이렇게 이야기를 해요. 매 순간마다 두려워하는 마음을 갖고 주인에게 순종하라. 그런데 이어서 선하고 관용하는 주인들뿐만 아니라 까다로운 주인들에게도 그렇게 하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먼저 이 사환들, 여기서 말하는 사환들은 어떤 사람들이냐면 당시에 이제 좀 대부분 이게 교육을 잘 받았어요. 교육을 잘 받고 오늘날로 말하면 좀 이렇게 좋은 교육 받고 좋은 대학 나와서 좋은 직, 직업을 가진 사람들을 이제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 보면 좀 엘리트 절차를 좀 밟은 사람들을 이 사환으로 이제 고용을 하는데, 주인들이 이 사환들이 어떠한 직종에 종사하고 있었냐면 의사나 뭐 교사, 뭐 음악가, 비서와 같은 그런 직종에 근무하고 있는, 그 직종을 가지고 있는 어떤 보면 전문직, 어떤 한 분야의 전문가를 주인은 집안으로 고용을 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집안으로 고용했다라는 것은 뭐냐면 이 주인 입장에서 자신에게 필요한 부분들을 채워, 채움을 받기 위해서 이 전문가들을 고용한 거예요.
그러니까 어떤 특별한 목적이 있겠죠. 그 목적을 가지고 이 전문가들을 고용한 거예요. 그것들은 뭐, 그 말은 뭐예요? 이 전문가에게 요구하는 것이 분명하다라는 거죠. 요구하다는 게, 요구하는 것이 분명하다라는 거예요. 이러한 상황 속에서 이 사환들은 두려움을, 그러니까 주인을 향한 두려움, 그러니까 경외하는 마음이에요. 두려움을 가지고 주인이 시키는 일을 잘 따라야 된다라는 거예요. 근데 그 주인이 착하고 선하거나 아니면 좀 까다로운 그런 주인일지라도 무조건 순종을 해야 된다라는 거예요. 근데 이제 물론 이제 착하고 선한 주인 앞에 순종하는 것은 매우 쉬울 수가 있어요. 하지만 까다로운 그 주인들에게 순종하는 것은 쉽지는 않겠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주인에게 순종하라는 거예요. 왜냐하면 우리가 눈앞에 보이는 사람은 주인이에요. 하지만 그 주인에게 권위를 부여해 준 사람, 부여해 준 분은 누구라고요? 하나님이시라는 거예요. 그 사실을 깨달아야 된다고 이야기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조금 더 자세한 이야기를 이제 이어서 합니다. 주인에게 복종을 하는 것이 중요한데 선하고 관용하는 주인에게 솔직히 복종하는 것은 어렵지 않다. 하지만 까다로운 주인에게 복종하는 것은 어려울 것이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까다로운 주인에게 복종을 해야 된다라고 이야기를 하면서 이제 까다로운 주인이 어떠한 사람들이냐, 이 부분에 대해서 좀 제가 영어 부분으로 봤더니 영어 단어를 harsh라는 단어를 사용하더라고요. H A R S H라는 이 단어를 사용하는데 이 뜻이 무엇이냐? 거친이라는 의미를 담고 있어요. 근데 이것을 좀 더, 좀 더 이제 원어적인 표현으로 이제 한번 의미를 찾아봤더니 종들을 학대하거나 임금 지불과 노동 환경과 일 자체에 대한 기대에 있어 마음이 삐뚤어지고 부정직한 주인을 이야기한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이러한 주인일지라도 어떻게 보면 악덕사장, 우리가 흔히 생각하는 악덕사장을 한번 떠올려 봤으면 좋겠어요. 악덕사장일지라도 그 주인에게 복종해야 된다라고 베드로 사도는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어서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선한 삶을 살면서 부당한 대우를 받고 고난을 받으며 슬픔을 참고 견디는 것은 참 아름다운 모습이다. 하지만 자신이 죄를 지음으로 인해서 받게 되는 고난은 절대로 칭찬받을 만한 것이 아니다라고 이야기를 해요. 여러분, 우리가 이 부분을 여러분 좀 확실하게 짚고 넘어가야 돼요. 여러분, 우리에게 고난이 찾아와요. 어떤 삶 속에 어려움을 겪게 돼요. 그때마다 우리는 어떤 반응들을 보이죠? 아, 주님 힘들어요. 어려워요. 이 고난 좀 빨리 끝내주세요. 하나님 저에게 주신 고난이죠. 하나님께서 주신 이 고난 제가 믿음으로 잘 극복해 나갈게요. 라는 표현을, 그런 반응을 너무 쉽게 보여요. 이게 일반적인 반응 아닙니까? 근데 여러분, 여기에서 우리가 먼저 생각해 봐야 될 게 있어요. 내가 겪고 있는 이 고난이 과연 내가 하나님의 뜻을 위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기 위해서 삶에 최선을 다하며 살아갔다가 겪게 된 고난인지, 아니면 내가 죄를 짐으로 인해서, 내가 어떠한 실, 나의 실수로 인해서 내가 겪게 된 그런 고난인지를 우리가 구별할 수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여러분, 이 나에게 주어진 이 고난 속에서 우리가 정말로 이게 하나님이 주신 고난인지, 아니면 나를 통해서 그냥 자연스럽게 따라온 결과, 결과로서의 어떤 고난인지를 분별할 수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근데 우리는 너무나도 쉽게 착각을 해요. 모든 나에게 주신 그 내가 나에게 온 모든 고난들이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고난이라고 생각할 때가 참 많이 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신앙생활 할 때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좀 맹목적으로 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절대로 무식하게 신앙생활 하지 마세요. 하나님의 뜻을 반드시 분별하면서 신앙생활 하셔야 됩니다. 저는 그래서 이 부분에서 꼭 신앙생활 하는 데 있어서 목회자가 필요하다고 생각을 하고요. 그리고 또 교회라는 한 신앙 공동체가 반드시 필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자기 혼자서 신앙생활을 하면서 어떻게 보면 옳지 않은 방향으로 신앙생활을 할 때가 많다라는 거예요. 확률적으로 높다라는 거예요. 우리 그리스도인들은요, 여러분 어떠한 상황 속에서도 선을 행하는 자들이 되어야 됩니다. 그 이유에 대해서 오늘 본문 이십일 절 말씀에 잘 설명을 해놓습니다. 이러한 삶을 살기 위하여 하나님으로부터 부르심을 받은 자들이기 때문입니다. 이 세상에서 선을 행하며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삶을 살기 위해 우리는 부름을 받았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리고 그냥 우리에게 자, 이제 너희들 되는 대로 그렇게 신앙생활 열심히 하면 돼, 이렇게 살아가 라고 무책임하게 모든 것을 그냥 스스로 하게끔 우리에게 명령만 툭 던져놓고 나몰라라 하는 분이 또 하나님이 아니세요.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세세하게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어떻게 살아가야 될지, 그리고 어떻게 하나님의 뜻을 이 땅 가운데 이루어가야 될지에 대한 부분을 알려주셨어요. 가르쳐 주셨어요. 그게 뭐예요? 바로 예수님이었, 예수님이셨어요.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셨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그분이 이 땅에서 어떠한 일들을 행하셨는지, 어떻게 그분이 핍박을 받고 고난을 받고 죽으시고 부활하셨는지에 대한 그 예수님의 전체의 생애를 우리에게 보여주시고 알려주셨어요. 그리고 너희는 이렇게 살아가면 된다라고 알려주셨다는 거죠.
정리하자면 이런 거예요. 그리스도인들은요, 예수님과 같은 삶을 살면 돼요. 이게 그냥 삶의 정답이죠. 그리고 예수님께서는 선한 삶을 사셨습니다. 죄를 짓지도 않았어요. 죄를 범하지도 않으셨어요. 더불어 수많은 사람들로부터 핍박받고 조롱받고 괴롭힘도 당하고 놀림도 당하고 이랬을지라도 심지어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려 죽으시기까지 하면서도 절대로 그 사람들을 향해서 저주하지 않았어요. 그 사람들을 비난하지 않으셨어요. 하나님은, 아, 예수님은 인내하셨어요. 참으셨어요. 왜요? 하나님의 선하심을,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야 되기 때문에요. 그리고 예수님께서 받으셨던 그 모든 고통과 아픔들을요, 자기, 자기 스스로 해결하려고 하지 않았어요. 여러분, 여기서 다시 한번 다 짚고 넘어갑니다. 예수님께서 받으신 고통과 어떤 어려움들, 슬픔들, 이 모든 것은요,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가는 과정 가운데 받게 된 것입니다. 예수님 다시 말씀드려요. 죄가 없으신 분이세요. 죄가 없으신 분이시고 하나님의 뜻을 온전히 실행하셨던 분이세요. 그리고 이러한 삶을 사셨을 때 예수님께 찾아온 고난과 고통이에요. 자, 이렇게 고난과 고통이 찾아왔을 때 예수님은요, 이 부분을 하나님께 맡겼어요. 자기 스스로 해결하려고 하지 않았어요. 왜요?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그렇게 사용하시려고 이 땅에 보내셨고, 그 하나님의 뜻 가운데 머물러 계셨기 때문에 고통과 고난을 받았기 때문에. 그러니까 예수님은요, 하나님께 모든 걸 맡겼어요. 그럼 어떻게 보면 예수님의 이 삶이 이해가 잘 안 될 때도 있어요. 그리고 심지어 우리 입장에서는 이 예수님처럼 어떻게 살아가? 라고 이 예수님의 삶을 정말 어렵게, 부담스럽게 느끼시는 분들도 많을 것입니다. 뭐 저 역시도 마찬가지예요. 그럼 우리 흔한 우리들의 모습을 보면 음, 내가 고통을 당하거나 어떤 고난이 나에게 찾아왔을 때 이건 누군가로부터 오게 되는 고통과 고난이에요. 그러니까 이 전제가 깔려요. 하나님의 뜻을 행하면서 나에게 찾아온 고통과 고난에 대한 부분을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뜻을 막 행하고 선한 삶을 살려고 하는데 막 옆에서 방해를 하는 거예요. 사탄 마귀들이. 그러니까 나를 힘들게 하는 거죠. 나를 어렵게 하는 거예요. 그때 우리는 어떤 반응을 대, 대부분 보이나요? 분노가 일어나지 않습니까? 분노. 누군가가 나에게 심각한 피해를 입혔어요. 난 아무 잘못도 없는데 내가 단지 예수님을 믿는다는 이유 하나만으로. 그럼 그런 상황에서 어떠, 어떻겠어요, 여러분? 그냥 그 피해를 온전히 그냥 수용하면서 하나님, 이러한 고통을 제가 받았습니다. 위로해 주십시오. 하나님께 이렇게 기도하시는 분들 있으신가요?
아니요, 어려워요. 어떻게 해서든 그 상대방에게 복수를 해야지 라는 마음을 품고 그렇게 지금 실질적으로 행하시는 분들도 계실 거예요. 어떻게 보면 이게 바로 세상의 가치예요. 세상의 가르침이에요. 그리고 어떻게 보면 가장 쉬운 선택일 수도 있어요. 하지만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시면서 우리의 모든 죄를 담당하셨고, 그래서 우리의 모든 죄가 사함을 입은 자들이기 때문에 더 이상 우리는요, 어떤 상황 속에서 분노할 필요도 없고요, 우울해할 필요도 없고요, 힘들어할 필요도 없어요. 그리고 막 길을 잃고 방황하며 그 분노에 휩싸일 이유가 전혀 없다라는 이야기예요. 그리고 더불어서 이 모든, 그렇게 해서 분노에 휩싸여서 누군가를 향해서 비판하고 누군가에게 또 사실 누군가를 향해 공격하고 누군가를 아프게 하는 이런 죄악된 행위들을 하는 자들이 아니어야 된다는 거예요. 왜요? 이미 우리의 죄악들은요, 예수님의 십자가 사건을 위해서 다 끝이 났어요. 근데 왜 또 다른 죄를 우리가 더 저지르려고 하고 있습니까? 그건 하지 말아야 될 행동이 있고 또 하지 않아도 돼요. 우리는 하나님께 속한 자들입니다. 여러분, 이 정체성을 절대 흔들리시면 안 돼요. 근데 이 우리의 정체성을 막 흔들어 놓으려고 하는 그 사탄 마귀들이 있어요. 그들은 그, 그들의 이제 노름에 넘어가지 마시기 바랍니다. 그들의 유혹과 공격에 여러분 쓰러지지 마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능력의 손이 우리를 붙들고 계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그분의 인도하심을 따라서 이 세상 가운데 우리는 선만을 행하는 그리스도인들이 되길 바랍니다. 선을 행하는 그리스도인들이 되었을 때 우리의 삶 속에서 정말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짐과 동시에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나며 하나님의 이름이 드높아지며 하나님의 나라가 세워지는 이러한 놀라운 일들이 일어나게 될 것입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들, 예수님이 걸어가신 그 길, 예수님이 살아내신 그 삶을 온전히 따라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하나님, 참으로 감사와 찬양 올려드립니다. 하나님, 음, 우리를 자녀 삼아 주시고 우리의 더럽고 추악한 모든 죄악까지도 용서하여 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를 깨끗한 그리스도인으로 다시 태어나게 하시고 이제는 이 세상 가운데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 나가며 선하신 그 하나님의 뜻을 또 이루어갈 수 있도록 우리에게 사명을 주시니 감사합니다. 이 사, 주신 사명 잘 붙들고 끝까지 승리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의 삶을 붙들어 주시옵소서. 이 시간 주님 앞에 귀한 예물 올려드립니다. 예물이 쓰여지는 곳마다 하나님의 나라가 확장되어지게 하시고 하나님의 이름 또한 널리 전파되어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물질을 드린 손길을 주님께서 기억하시고 저들의 삶 가운데 찾아오셔서 감사와 찬양의 고백이 넘치게 하시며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이 풍성하게 그들의 삶 가운데 임하게 하여 주옵소서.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은혜와 하나님의 넓고 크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보호 인도 동행하심이 오늘 이 자리에 모여 하나님을 예배하며 하나님의 선하신 뜻을 이 세상 가운데 이루며 살아가겠다라고 결단한 우리 모든 그리스도인들 위해 지금으로부터 영원까지 함께하기를 간절히 축원하나이다. 아멘.